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세계, 세계요리입니다. 한국식 통닭의 매력에 빠지다 들어가며 한국식 통닭의 매력. 한국식 통닭은 그 매콤달콤하고 바삭한 맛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레시피에서는 한국식 통닭의 매력을 집에서도 재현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조리법과 함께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꿀팁을 합니다. 레시피의 구성. 우리는 먼저 필요한 재료와 조리 도구를 살펴보고 이어서 조리 과정을 단계별로 할 것입니다. 또한 조리 시 주의해야 할 사항과 추가적으로 시도해 볼 수 있는 유사 요리에 대해서도 다룰 예정입니다. 재료와 도구 준비하기. 필요한 재료. 신선한 닭 약 일 킬로그램, 밀가루 전분 각각 일 컵, 소금 후추 적당량, 식용유 튀김용, 간장, 매실청, 고추장, 설탕, 물 양념용. 필요한 도구. 깊은 프라이팬 또는 튀김기, 주방용 가위 칼, 접시와 종이 타월 기름기 제거용, 큰 볼 반죽용, 닭 손질 및 양념 준비. 닭 손질하기. 닭은 깨끗이 씻은 후 주방용 가위나 칼을 사용하여 큼직하게 조각내줍니다. 이때 닭의 크기가 너무 크거나 작지 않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념 만들기. 양념장은 간장, 매실청, 고추장, 설탕, 물을 적당량 섞어 준비합니다. 단, 이때 매운맛의 선호도에 따라 고추장의 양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바삭한 통닭 튀기기. 반죽 준비. 큰 볼에 밀가루와 전분을 십일 비율로 섞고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합니다. 그리고 준비한 닭 조각을 반죽에 골고루 입혀주세요. 튀김 과정. 깊은 프라이팬이나 튀김기에 식용유를 넉넉히 붓고 기름이 충분히 달궈졌을 때 반죽을 입힌 닭 조각들을 넣어줍니다. 이때 닭이 서로 붙지 않도록 충분한 간격을 두고 튀겨야 합니다. 마무리와 서빙. 기름기 제거하기. 닭이 금방 색깔이 고르게 바삭하게 튀겨지면 기름기를 빼기 위해 종이 타월이 깔린 접시에 올려둡니다. 이 과정은 튀김이 느끼하지 않고 바삭한 질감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양념과 잘 버무리기. 튀겨진 닭은 뜨거울 때 양념장과 잘 버무려야 합니다. 이때 큰 볼에 튀긴 닭과 양념장을 넣고 가볍게 섞어주면 양념이 고루 배어들면서 맛이 더욱 풍부해집니다. 초보자를 위한 꿀팁! 온도 관리가 중요. 닭을 튀길 때는 기름 온도가 너무 높지 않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높으면 겉은 금방 타고 속은 익지 않을 수 있으니 중간 온도에서 천천히 굽는 것이 좋습니다. 양념의 변주. 기본 양념장 외에도 개인의 취향에 맞추어 다양한 양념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늘을 추가하거나 달콤한 맛을 좋아한다면 꿀을 조금 넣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유사 요리 추천. 닭강정. 한국식 통닭과 유사한 매콤달콤한 맛의 닭강정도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튀긴 닭에 간장, 고추장, 설탕, 식초를 섞어 만든 소스를 버무려주면 완성입니다. 치킨 나초. 튀긴 닭을 이용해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또 다른 요리입니다. 바삭하게 튀긴 닭 위에 치즈와 할라피뇨, 올리브 등을 올리고 오븐에서 녹여 나초 소스와 함께 제공합니다. 마치며 한국식 통닭 집에서도 쉽게. 이제 한국식 통닭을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단계별 조리법을 따라하면서 자신만의 양념을 추가해보세요. 가족들과 함께 바삭하고 매콤달콤한 한국식 통닭을 즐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맛있게 요리하는 과정에서 소소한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신뢰와 배려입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세계요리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